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로 삼십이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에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어제 말씀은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이 하나님을 거역함 혹은 내 정욕에 따라서 미련하고 어리석게 행함 때문에 오는 것들이 대부분이란 말씀을 드렸지요. 오늘 그 대부분에서 벗어나는 얘기가 나옵니다. 오늘 이 배, 배들을 바다에 띄우는 자라고 얘기했는데 뭐 어부든지 항해를 하는 자든지 배 타고 나간 사람들의 얘기예요. 그들이 풍랑을 만나고 고생하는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잘못해서 풍랑을 만나나요? 어리석게 했기 때문에 풍랑을 만나나요? 아니에요. 바다의 모든 변화와 그 풍랑을 다 예측하고 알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한 것이 없어도, 죄진 것이 없어도 이런 풍랑은 겪을 수밖에 없는 일들입니다. 그럴 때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죠. 큰 풍랑 속에서 도무지 살아갈 소망도 없고 방법도 없는 그런 상황들에 처했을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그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건지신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배를 타고 나간 모든 사람들이 그 풍랑과 위기를 만났을 때 무조건 기도하면 무조건 다 잔잔해지고 무조건 문제가 해결되고 그럴까요? 예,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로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이 있다면 구원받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지금 그게 정말 구원받느냐 못 받느냐 그걸 초점으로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왜 하필이면 오늘 배의 얘기를 했을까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배는요, 실제로 이 배를 탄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지만 또한 우리의 모든 삶에서의 얘기를 또한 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살아가는 동안에 삶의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어려움을 겪습니다. 힘든 일을 만납니다. 자기의 힘으로 그 어려움을 헤쳐나가려고 노력하고 이겨나가려고 노력을 해요. 그런데도 안 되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것을 안 될 때 절망하고 좌절해서 쓰러지고 넘어지고 끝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절망적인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굳게 붙잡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어떤 환난이 닥쳐왔습니까? 어떤 고난이 닥쳐왔습니까? 주님을 간절히 붙드시기 바랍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은 예수 그리스도께 달렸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에 달렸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고 주님 앞에 매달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의 풍랑을 만나는 것은 가만히 있으면 사실은 잘 만나지 않아요. 뭔가 하고자 할 때 만나요. 배를 타고 나갔기 때문에 풍랑을 만나는 거지요. 우리가 무슨 일을, 무언가를 하고자 할 때 만나는 거예요. 아, 아무 일도 안 하면 안 만나겠네. 예, 아무 일도 안 하면 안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편안한 삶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 환난이 다가오고 때로 고난이 다가와도 그것을 이겨내는 삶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바다, 흉흉한 바다가 있어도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바다, 많은 풍랑과 경랑이 있는 그 바다를 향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풍랑을 피해서 가만히 앉아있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 이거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는 삶입니다. 이것은 마치 그 한 달란트 받았던 자가 땅속에 묻어놓고 가만히 있었던 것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신 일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소망, 그것을 붙잡고 그것을 향해 나가기 바랍니다. 아무리 어려워 보이는 일이어도, 힘들어 보이는 일이어도 그 일을 마쳤을 때의 열매들을 바라보면서, 그 일을 마쳤을 때에 주님이 주실 축복들을 바라보면서 담대히 나아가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겪는 모든 어려움을 주님께 기도하고 부르짖고 매달림으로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삶 가운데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편하게만 살고자 하면 별다른 풍랑을 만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아니고 또 우리도 바라는 삶이 아닌 줄로 압니다. 주님께서 주신 소망, 꿈을 향해 앞으로 나가는 저희들 되길 원합니다. 그 길이 거친 길, 풍랑이 가득한 길, 참으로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길일지라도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면 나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붙잡고 의지하고 나갈 때에 주님 그 모든 문제들을 이길 수 있도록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승리함으로 주님께서 주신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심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심 감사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